가지고 재밌는 부분만 모아가지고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음, 맨날 이렇게 막 네 시간, 뭐 금토일처럼 막 여덟 시간 이렇게 게임하면은 유튜브 편집할 시간이 없으니까, 예, 전 유튜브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반가워요. T L underscore
그래서 그래가지고 영상 편집하느라고 이제 시간이 필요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, 오늘 조금밖에 방송 못하는 점 죄송합니다. 진짜 이거 내가 어그로 끌면 안 되는데? 다른 애가 어그로 끌려야 되는데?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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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너는 나를 보지 못하였다. 어, 아무리 찾아도 없다. 얼른 포기할 것이다. 포기한다, 포기한다. 아무리 둘러봐도 보이지가 않는다. 다른 쪽에 있다. 다른 쪽에 생존자가 있다. 못 찾겠다, 못 찾겠다. 그렇지, 그렇지. 못 찾겠다. 더러워서 못 찾겠다. 오케이, 절로 간다. 아유, 살았다. 저랑 아이디가 비슷하시네요. 아, 그래. <laughs> 켜켜에스. 아, 섹시 유튜브로 많이 받는 트위치는 처음이시라고요? 오, 감사드립니다. 제가 방송한 지는, 트위치나 아프리카에서 방송한 지는 이제 오월 달에 했으니까 이제 한 달, 한 달 정도 됐는데, 유튜브는 제가 작, 작년 구월부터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제 영상, 뭐 제가 게임하는 영상들을 뭔가 남기고 싶어서 시작했는데, 아, 우리 쿄코, 쿄코님은 유튜브에서 봐셨구나. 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실시간으로 우리 켜코님이 원하시는 플레이 같은 거 받아가지고, 켜코님이 뭐 마이크를 직접 같은 거 보-, 직접 보여주세요 라고 하시면 제가 바로 진행하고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실시간 방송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바로바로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. 오케이! 한번 또또님 보셨죠? 또또님 한 번입니다. 넘버 원, 넘버 원. 살인마 부들부들 됐죠 이제? 못 찾겠다, 못 찾겠다. 아, 왜 나한테 와? 아, 나한테 안 오면 안 되니? 아, 꼭 나한테 와야만 했니? 다른 데 오면 안 돼. 나 지금 미션 중이라서 그래. 미션 중이라서. 쏘고 가야 되겠다. 쏘고 지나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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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무, 너무, 너무 짜증내 하지 마. 나 미션 중이라서 그렇거든. 미션 중이라서. 어. 그러지 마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시백님 너무 재밌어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그런 보는, 플레이를 보는 게 재밌다고요? 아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 오지마.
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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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아, 뭐야, 왜 강종을 해? 아, 강종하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 지금 미션은 이제 후레쉬로 생존자 네 번 구하기 미션입니다. 후레쉬로 생존자 네 번 구하기 미션. 엠파시를 꼈는데 지금 저 살인마는 톱만 쓰거든요. 톱만. 톱만 쓰기 때문에 아, 이게 한 대 때리고 또 한 대 때리고 그렇게 잘 안 하거든요. 아, 너, 너 이런 식으로 하면 안 살려준다, 너. 그렇지, 잘 돌려라. 한 번 더 터뜨리면 너랑 헤어진다. 다른 애가 한 대 맞는 즉시 바로 간다. 어, 엄마 왔다, 강조. <laughs> 엄크 떴다. 이, 이 게임 분명 십구 세 이상 게임인데, 성인 게임인데. 오케이, 오케이. 살인마 지금 저 왼쪽에 보였죠? 지금 저 트랙터 쪽에 있다라고 뜨네요. 지금 중앙에 있네, 중앙에. 어, 무서워, 무서워. 빨리 빨리 나가야 돼. 이 층은 나갈 길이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돌렸으면 빨리 나가야 됩니다. 아씨, 왜 하필 얘 일로 왔냐? <laughs> 짜증나. 얘 왜 하필 일로 왔냐? 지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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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. 못 찾겠다. 나는 얘를 도저히 찾지 못하겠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 돌렸어, 다 돌렸어, 다 돌렸어, 다 돌렸어. 그렇죠? 대학생은 그렇죠. 어머, 그럴 수 있죠. 저도 대학생 때, 엉...
에프제이님 추천 생리.
아, 나 대학생 때는 혼자 살았구나.
에프제이님 추천 생리.
와우, 추천 감사합니다. 우리 에스에이님, 싸님이시구나. 싸님 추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후레쉬로 네 명 살려야 되는데 애들이 안 누워. 아, 무서운 게임 하지 말라고 뭐라 하신다고요? 아, 우리 제이님이셨구나. 제이님. 이비? 이비는 누구의, 누구의 팬닉이지? 이비? 이비? 어쨌든 반갑습니다. 아, 아, 얘네, 여러분들 얘네 나 네 번 살리라고 또 또 미션 주셨는데 얘네들이 네 번을 안 누는데 어떡하죠? 얘네들 너무 잘하는데 네 번 안 누워. 야, 너 졸로 가서 어그로 좀 끌면 안 되냐? 아, 이거 돌리면 나가잖아 이거. 아, 어떡하지? 애들이 너무 잘해서 안 눕는데?
저거 문 열어, 저거 문 열어. 그렇지, 그렇지. 너 점나게네. 딱 바로, 바로 달려가네. 그렇지, 문 열어, 문 열어. 야, 톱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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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문 연다. 톱구야, 톱구야, 여기 문 연다, 톱구야. 오, 한, 한 명, 한 명, 한, 오, 한 명 쫓기고 있다. 오, 씨, 저것도 놓치는 거야? 저것도 놓치는 거야? 또, 또 없었지? 한 대 맞았네, 이제. 숨어, 숨어, 숨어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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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숨어, 숨어, 숨어. 나, 나, 나 안 들킬 거야. 야, 좀 누워라, 그냥. 좀 누워, 누워. <laughs> 바보. 야, 내가 구해줄게. 구해줄게. 걱정하지 마. <laughs> 아, 씨, 제발, 아, 씨. 아, 제발. 아, 제발, 제발. 아, 씨, 아. 이걸 못 구하다니. 아, 씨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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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기회였는데 이걸 못 구해? 아, 이걸 못 구하다니. 아, 쫓기고 난리 났네. 그러면 이거 한번 제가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또님 미션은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한번. 아, 안 될 것 같은데.
멘탈님, 멘탈님 추천 게임.
멘탈님 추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단, 일단, 일단 살렸어. 오케이, 일단 살렸어. 일단 살렸어. 좀 떨어져 있다가. 아하, 씨, 이게 안 돼 또. 아, 짜증나. 아, 씨, 또, 또 님 주신 미션. 아, 이렇게 실패하나? 아, 지금 마지막에 기회가 많이 왔는데. 아, 또 저러네, 또.
<laughs> 이거 몰랐을 거다 임마. <laughs> 바로 뒤에서 문 열어버리기, 바로 뒤에서 구해버리기. 에헤, 이쪽으로 가야지. 나는 이쪽 가야지. 이쪽에서 자해라고 가야지. <laughs> 어떻게든 나는 보내지 않으려고 저러는 것 봐. <laughs> 저는 게임한다고 핀잔을 들긴 합니다. 아, 그러시구나. 저도 물론 그렇긴 해요. <laughs> 근데 저는 이제 방송을 꾸준히 할 거라서 다 이해해 주시더라고요. 근데 아 근데 좀 좋은 컴퓨터 사고 싶긴 한데, 좀 사양 높여서 사고 싶긴 한데 아쉽습니다. 일단은. 아, 아 또드님 미션 실패했어. 아쉽다. 아, 살인마 지금 여기서 미쳐 날뛰고 있거든요 지금. 아, 이게 언제 끝이 나나? 아쉽다. 아, 또드님 미션 왜 이렇게 실패하나. 아, 아쉽다. 자, 오늘은 일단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하고 제 유튜브에 더 재밌는 영상, 오늘 꿀잼 겁나 많이 나왔거든요. 예, 그래서 꿀잼 영상 편집해서 유튜브에 얼른 올리는, 올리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